4차까지 기다렸다가는 이 물건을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농지 필요하신 분은 지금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착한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예천군 호명읍 송곡리에 위치한 농지 물건 보러 왔는데요. 해당 물건 위치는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오른쪽 경계로부터 왼쪽 이따가 보여드릴 경계에 위치한 토지고요. 위치는 경북도청 신도시 살짝 인근에 접해 있고요. 해당 물건까지 차량, 농기계 접근이 가능하고 제방 교통사정도 보통이고요. 해당 농지는 세로 장방형 평탄한 토지로서 현재 보시는 것 같이 답으로 이용 중이고요. 평수는 약 551평 조금 넘고요. 밑에 보시면은 농수로가 잘 되어 있어서 농수 활용에 좋은 물건이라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왼쪽 편 경계 모습이고요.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해당 물건 토지라 보시면 되고, 주변으로도 접근이 아주 용이한 곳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변에 거래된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당 물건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인근에 올해 24년 3월에 거래된 게 평당 25만원 거래됐었고요. 여기 토지 바로 인근으로는 평당 28만원, 29만원 정도 거래가 됐었고, 여기 라인 쪽으로 이렇게 거래된 사례들 봐서는 저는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평당 대략 한 23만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평당 23만원으로 잡게 되면은 매매 가격이 1억 2,600만원대가 나오는데 현재 3차로 진행하게 되는데 최저 매각 가격이 1억 600만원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보수적으로 잡은 23만원으로 잡게 돼서 농지가 필요하신 분께는 지금 입찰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심 부려서 4차까지 기다렸다가는 이 물건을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농지 필요하신 분은 지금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정보 보도록 할게요. 2023 타경 1113, 주소는 경북 예천군 호명읍 송곡리 83-12번지고요.
물건 종류는 현재 농지고요. 토지 면적은 551평 조금 넘고 현재 임의경매로 나온 사건이고요. 감정 가격은 2억 1,693만 7천원이고요. 입찰 진행 내용 보시면은 1차, 2차, 3차로 진행하는 물건인데 입찰 기일은 10월 8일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629만 9천원이고요. 이 물건 입찰하시려면은 보증금이 필요하게 되는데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10%인 1,062만 9,900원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농지증도 필요하다 보니 꼭 준비하셔야 되고요. 현재 해당 물건은 보수적으로 주변 시세 23만원 정도 잡게 되면은 1억 2,600만원대다 보니 농지 필요하신 분은 지금 입찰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등기부 내용 보도록 할게요. 15년 4월 29일 소유권 이전으로 상속 싱땡땡님께서 받으셨고요. 16년 3월 7일, 18년 3월 14일 같은 근저당이 예천농협에서 설정되었고 23년 6월 21일 임의경매가 예천농협에서 설정이 되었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말소 기준 권리가 16년 3월 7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서 낙찰되시면은 이 이후에 있는 권리는 모두 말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명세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최선순위가 16년 3월 7일 근저당이 최선순위고요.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소멸되지 않은 권리 없고 지상권에 관한 내용 없고 비고에는 현재 농지다 보니까 농지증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해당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착한 이소장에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걸린 분석부터 대리입찰 등 모든 것을 한 번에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